금속결합 봅시다. 금속결합은 어떤 느낌으로 보면 되냐면, 너 알루미늄 생각해볼래? 너 알루미늄 원자가 덜렁이 있어.
네.
여기도 알루미늄 원자가 덜렁이 있고, 여기도 알루미늄 원자가 있고. 이 상태에서 이 원자 간의 결합은 없어 아직. 그러니까 알갱이 따로따로야.
네.
결합하기 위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알루미늄 자체는 그 octet이 성립해 안 해?
저
원자 상태에서는 안 하지. 그럼 얘가 octet 성립하려면 전자 몇 개 버려야 돼? 세 개. 그럼 얘가 전자를 주변에 세 개를 뱉어. 퇴! 하고 뱉어갖고 얘는 삼 플러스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전자를 세 개 뱉어. 퇴! 세 개 뱉은 다음에 삼 플러스 되고. 얘가 뱉은 다음에 얘가, 얘도 이제 세 개 뱉은 다음에 삼 플러스가 되는 거야 일단. 그러면 이렇게 나온 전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요것들을 우리가 자유전자라고 해요.
자유로워요.
자유전자. 원래 이 노란색 전자는 이 노란색 알루미늄에 구속돼 있었지. 여기 근처에서만 알짱알짱 될 수 있었거든.
네.
근데 여기서부터 벗어나서 자유로워지면 얘가 일로도 갈 수 있다고.
네.
그게 자유전자의 의미야. 얘도 마찬가지야. 원래 파란색 알루미늄에 있던 전자인데 자유로워졌으니까 일로 갈 수 있어. 얘도 마찬가지야. 빨간색 자유전자 역시 다른 데로 갈 수 있다. 그럼 이게 이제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움직이면서 서로를 묶어주고 있는 상태가 금속결합이라고.
오.
그 금속결합의 주체 두 개 얘기해볼게. 얘를 뭐라고 불러? 금속 양이온.
양이온.
그렇지. 금속 양이온과 누구 사이의 결합?
전자.
자유로운 전자, 자유전자 사이의 결합을 우리가 금속결합이라고 한다고.
음.
어렵지 않지?
네.
이렇게. 다음, 금속결합 물질을 우리가 금속결정이라고도 한다. 어? 그럼 아까 배웠던 거 봐봐. 이온결합으로 만들어진 물질은 이온결정이라고 하지. 고체 중에서. 금속결합으로 만들어진 고체는 금속결정이라고 한대.
네.
그럼 공유결합으로 만들어진 결정은 두 개 있다고.
네.
두 개.
분자결.
분자결정 또는 원자결정 이렇게 두 개 있다고.
공유결정.
분자결정, 원자결정 있고, 원자결정을 다른 말로 공유결정이라고 하지?
공유결정.
이렇게. 그 결정이 총 이렇게 네 종류 있는 거야.
음.
고체가. 그 우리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고체는 이 넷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하면 돼.
네.
자, 그럼 됐고요. 밑에 그림은 금속 양이온 사이를 자유전자가 움직이고, 움직이면서 묶어주고 있는 거 보여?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얘 성질을 봐봐. 첫 번째 나오는 성질. 광택 얘기 나오죠. 광택. 광택이 뭐냐면 여기 있는 전자가 다른 빛을 흡수해.
네. 반짝반짝. 네, 이동하면서. 아.
외부 빛을 흡수하면 에너지 주기가 높아지겠지?
뱉어요, 다시. 네.
그러다가 다시 돌아가면은 그 빛을 뱉겠지.
퇴.
근데 금속이니까 이게 원래 원자 같은 경우는 띡띡 끊어져 있었는데 금속은 이게 밴드지, 밴드.
네. 이어져 있어요. 네.
그럼 굉장히 다양한 빛이 다 나올 수 있다고.
네.
그게 묶이면 거의 백색광이 나오더라 이거야.
어.
어, 그래서 은백색의 광택이 나지.
네.
그럴 수 있는 게 자유전자가 빛에너지를 흡수했다가 내려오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 여기 보면 은백색 광택. 왜냐? 그럼 여기 자유전자가 빛을 흡수했다가 다시 방출한다. 다음 이 번 전기전도성의 특징. 전기전도성.
이 전자 자체가 자유롭잖아. 이 자유로운 전자가 플러스 극을 향해서 이동한다. 그게 전류 흐르는 거지.
네.
어, 따라서 매우 전기 전도성이 크다. 잘 흐른다. 다음 열전도성. 야, 열이라고 하는 거는 그 결국 이 분, 입자의 운동이거든.
붙어있어요. 네.
운동 정도가 열인데 내가 여기를 가열해봐. 여기를 가열하면, 이렇게 가열하면 요 녀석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러고 있겠지. 그러다가 옆을 때려주면 옆에 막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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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옆을 또 때려주고 얘가 따따따따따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열이 자유전자에서 굉장히 빠르게 잘 전달된다고. 어, 그래서 열 전도성이 크다고 하는 거야. 그럼 너 봐봐. 광택, 전기전도성, 열전도성 전부 다 자유전자 때문에 나오지?
네.
응. 다음 연성과 전성은 충격을 가하면 원래 이온일 때 어땠어?
뽑힘과
뿔마 뿔마 마 뿔마 뿔 요게 충격받아서 한층 밀리면 아이고.
깨져요.
한층 밀리면 얘네 사이에 반발력이 생기면서 깨졌지.
네.
근데 요 경우는 어떠냐면 금속 양이온이 이렇게 있고 여기를 자유전자들이 이렇게 묶어주고 있는 거잖아. 한층 밀린다고 해도 한층 밀린다고 해도 이걸 계속 묶어주는 데는 지장 없지.
아니요.
반발이 없잖아. 안 그래? 그래서 충격을 가하면 모양 변화가 가능해.
눌려요.
이 모양 변화를 크게 보면 연성, 납작하게 펴지면, 아니 실처럼 뽑을 수 있으면 연성. 그러니까 좁은 구멍에다 넣고서 막 밀어넣으면 그 국숫가락 마냥 쫙 늘어진다고. 전성은 파전처럼 납작해진다 그 얘기야.
어.
어. 오. 그럼 전성은 파전처럼 납작해진다. 연성은, 연성은 연날릴 때 실, 그거 떠올리면 돼.
연, 연.
연성, 뽑힘성. 연성은 뽑힘성이고 전성은 펴짐성이야. 얇게 펴진다. 이건 실처럼 뽑힌다. 연성할 때 연날릴 때 실처럼 실 뽑잖아.
시간대.
뽑힘성. 파전처럼 얇아진다. 전성.
연날.
그럼 하나 물어볼까? 철사 만들었어. 그럼 연성이야 전성이야?
연성.
연성. 연성. 어... 은박지, 알루미늄 호일.
전성.
전성. 그러면 전효성은? 아니 개소리예요. <laughs>
공격적이네요.
아, 녹는점과 끓는 점이래. 고체는 기본적으로 녹는점 끓는 점이 매우 높다. 그치? 매우 높다. 뭐 이천 도가 넘어가잖아. 녹는점 끓는 점이 매우 높다. 그 대부분은 고체인데 예외가 있어. 특히 수은 같은 경우는 액체지.
상온에서
상온에서 액체인 경우도 있다.
소리 안 되지.
됐어. 금속 결합 정리 끝났고. 야, 이거는 좀 체크해놓자.
예?
금속 결합이 셀 조건.
네.
금속 결합이 셀 조건?
약살 뻔했는데.
아, 그래도 알아놔봐.
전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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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
야, 이 금속 결합력이 세다.
아니, 전화가
금속 결합 결합력이 세면 이, 이거의 의미가 뭐냐면 녹이기가 어렵다지.
네. 전하량. 어렵다. 네.
녹이기 어렵다. 이게 언제 그러냐면 뭐 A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요 경우랑 B 이 플러스 B 이 플러스 B 이 플러스 요 두 경우를 비교해봐. 누가 녹이기 어려울까?
B 플러스.
어, 결국 쿨롱의 힘이야. 이것도 설명하는 게. 전하량이 크면은 더 세게 잡아당긴다는 거지. 녹이기 어렵다 얘가. 맞지? 즉 금속 결합력이 세다 이거고. 똑같은 비 이 플러스인데 아, 이번 C로 해볼게. C 이 플러스 그다음에 C 이 플러스 이게 뭐 의미하는지 알겠냐? 양이온 자체가 이렇게 크면 이 핵과 자유전자 사이에 당기는 힘에 당길 수 있는 그 거리값이 커졌지.
네. 네.
이 결합은 세 약해. 아, 얘랑 비교해봐.
약이에요.
얘.
약이에요, 약이에요.
얘보다는 얘가 세지. 근데 얘보다는 얘가 약할 거라는 거지. 거리가 머니까.
네.
양이온이 크면은 힘이 세게 약해?
원자번호가 크면
이해가 안 되나? <laughs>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응?
원자번호가 크면
비교해볼까? 야, 리튬 금속과 나트륨 금속 봐봐. 둘 다 플러스 플러스 아니냐?
네.
네.
누가 더 세게 잡아당길까?
리튬.
나머지
리튬이 더 세게 잡아당겨. 녹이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
어.
리튬이. 알겠니?
네.
근데 만약에 나트륨 플러스랑 마그네슘 이 플러스가 있다고 쳐봐. 누가 더 세게 잡아당길까?
마그네슘. 마그네슘.
이게 같은 주기니까 크기 거의 비슷하거든.
네.
어, 그러면 마그네슘이 훨씬 더 세게 작용할 거라고.
어.
알겠지? 그거 얘기하는 게 얘야.
네.
됐고, 화학결합과 물질의 성질. 이미 이거 얘기했던 거라서 빨리 읽고 넘어갈게. 화학결합의 세기. 공유랑 이온이랑 금속을 만약에 비교해라 라고 하면은 녹이기 위해서 끊기 위한 에너지를 비교해봐. 끊기 위한 에너지. 공유결합은 아까 한 삼천 대야 끊어진다고 그랬지? 맞지? 삼천. 그 다음에 이온결합 같은 경우는 음, 이건 별론데? 이온 금속은 실은 좀 비교하기가 애매한 대상 중에 하나인데? 음, 이 새끼들. 이온결합. 내가 하나만 보여줄까? 여기 알루미늄 녹는점이 지금 몇 도야? 순수한 알루미늄?
이천 어, 육백육십이.
육백육십이지. 근데 어, 여기 그게 없다. 소금, 소금이 없네. 소금이 팔백 정도 나오거든? 소금? 이거 알루미늄. 녹이기 위한 그 온도를 비교해보면 결합의 세기를 일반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데, 여튼 제일 센 게 공유결합이다.
네, 팔백.
요거 기억해놔. 아까 물 분자 사이에 산소랑 수소 떼려면 삼천 도 넘어야지 간신히 끊어진다니까?
여기 써있죠. 세기가 강할수록 녹는 점이 높다. 다이아몬드 공유 결정이 제일 세네. 산화칼슘이 이온 결합 물질이지. 한 이천 도쯤. 그 다음에 그냥 순수한 칼슘은 팔백 도. 약하다. 공유 결합이 제일 세고 이온 결합 세고 그 다음에 마지막인 금속 결합. 요 순서. 그다음에 여기 보면 뭐 전기전도성, 녹는 점 등을 비교하면 화학결합 종류 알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내가 문제로 만들어 놨거든. 요거 풀 수 있으면 돼.
응?
요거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고체에서 전기 통하는 게 여기서 누구야? 금속 결정이지. 얘가 금속 결정이고 나머지가 여기에 들어가겠지. 이온, 공유, 분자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네. 네.
여기서 액체 상태에서 전류 흐르는 게 누구야?
이온.
이온 결합 물질이 액체 상태에서 전기 통하지.
네.
물론 공유 결합 물질 중에서 액체일 때 전기 통, 아니 액체일 때 말고 수용액일 때 전기 통하는 애가 있었어.
네. 산염기.
산염기는 오케이. 다음 아니오로 가는 게 이제 공유랑 분자 결정일 거 아니야.
네.
자, 여기서 녹는 점이 높은 거, 어, 공유 결정.
공유.
여기가 분자 결정 들어가겠지.
분자.
이런 식으로 물질을 분류할 수 있더라라는 거야. 그렇습니다.